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6년 1월 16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383장입니다. 찬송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주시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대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늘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는 주님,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모든 도움이 옵니다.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를 안위하게 해주십니다. 모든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늘 새벽 첫 시간을 깨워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 찬양드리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시고 오늘 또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오늘 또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9절에서 10절 그리고 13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열왕기하 6장 9절부터 10절, 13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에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오늘은 보이지 않는 친절, 보이지 않는 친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친절. Kindness unseen, kindness unseen.
Kindness, 친절, unseen, 눈에 보이지 않는 친절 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도움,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눈으로 이렇게 보지만은 보이지 않는 것들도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 무형의 어떤 그런 것들이라고 할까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우리는 그 안에서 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예. 영국 화가가 1700년대에 영국 화가가 그림을 그렸어요. 그 그림이 뭐냐면은 영국 보포르 추기경의 죽음입니다. 영국 보포르 추기경의 죽음. 영국 보포르 추기경이 죽었을 때 그 조슈아 레이놀드 경은 아주 유명한 사람한테 그 왕이 내려주는 그 직위죠. 조슈아 레이놀드 경이 1789년에 영국 보포르 추기경의 그 그림을 그렸습니다. 초상화겠죠. 예. 근데 초상화를 그리고 그 귀퉁이 조그만한 데다가 뭘 그리냐면 마귀를 한 마리 또 그려놨어요. 마귀. 왜 그 마귀를 그려놨냐면은 그 셰익스피어 작품에 그런 그 표현이 있어요. 바쁘게 참견하는 악령. 그 바쁘게 참견하는 악령이 어디에나 참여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포르 추기경의 죽음에도 그 악령이 다 거기에 작용하는 거다. 이런 뜻으로 그 보이지 않는 악령들의 행동 이런 걸 갖다가 그 표현하기 위해서 그 보포르 추기경의 그 초상화에다가 조그만한 그런 악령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 초상화에다 그려놓으면 좀 보기는 안 좋죠. 예. 근데 1792년도에 그 레이놀드 경이 이제 죽었습니다. 예, 죽었어요. 그러니까는 그 보포르 추기경의 그 초상화를 보관하고 있던 사람들이 아까 그 마귀에 있는 그걸 갖다 물감으로 칠해서 없애버렸어요. 보기 싫다고. 보기 싫다니까 그걸 없애버렸습니다.
요즘에 레이드경에
그런데 이제 1700년 지나고 1800년이 지나고 이제 1900년도 초에 사람들이 그걸 알았거든요. 거기에 그림에 악령이 들어가 있는 그 그림인데 그거 누가 그걸 덧칠해 가지고 없애버렸다. 그리고 또 사람들은 또 그 화가들은 또 무슨 그 생각이죠? 원 그림, 원화가 있어야 된다. 왜 그걸 가렸느냐? 그래가지고 그걸 그 그림을 다시 그걸 복원하는 기술이 있어서 그걸 다시 살려냈습니다. 보이지 않는 작용하는 그 악령이라는 것을 그 그림을 그걸 다시 이렇게 드러내놨어요. 예. 다시 그러니까 원 사진이 복원이 된 것이죠. 복원이 됐죠. 이것은 뭘 말하려고 하냐면은 그렇게 가리려고 하고 또 물감으로 덧칠하고 했지만은 그러나 거기에 또 언젠가는 그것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뭔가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을 한다. 사람의 마음을 변화를 시켰던 그렇게 해서 보이지 않는 힘이 작용을 해서 결국은 다시 그것이 드러나게 했다는 것이죠. 예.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열왕기하 6장 그 말씀을 보면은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있다는 것, 보이지 않는 어떤 위로, 보이지 않는 친절, 보이지 않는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선지자로서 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엘리사가 항상 왕을 돕고 있었습니다. 왕을 돕고 있었는데 근데 아람 군대가 항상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그랬어요. 항상 괴롭히고 그랬어요. 아람 군대가. 근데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공격을 항상 하는데, 근데 엘리사가 항상 이스라엘이 아람 군대가 오면은 미리 그걸 대비할 수 있도록 항상 어떤 대비책을 세워줘요. 예를 들면 어디를 경계를 하라, 언제 올 수 있으니까 언제 대비하라. 그 전쟁하는데 어디로 적이 온다는 것, 또 언제 온다는 것, 어느 정도 그 규모의 적이 온다는 것, 이거 알면은 전쟁 준비하기가 쉬워요, 쉽지 않아요?
쉽죠. 예, 적을 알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적을 알면은 100번 싸우면 다 이길 수 있다 그런 것이죠. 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그런데 이렇게 아람 군대가 오면은 항상 어떻게 하냐면은 엘리사가 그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도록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그러니까는 왕은 거기 항상 대비해서 그 아람의 공격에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아람 왕이 그래요. 아람 왕이, 아니 우리가 공격하면 어떻게 저렇게 다 알고 대비를 하냐? 참 그런, 어떻게 저렇게 우리 계획을 다 알고 그러냐? 그러니까는 그 아람의 그 왕의 신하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아람 왕의 신하가 그 오늘 여기에 나오진 않았지만은 왕이 침대에서 하는 말을 또는 왕이 하는 말을 그 말을 다 그 엘리사가 다 들어버립니다. 들어버려. <laughs> 엘리사가 아람 왕 당신의 모든 계획을 깨뚫고 있습니다. 이걸. 그러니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선지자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떤 알려주는 거죠. 미리 알려주는 것이죠. 미리 알려주는 것, 선지자죠. 그러니까는 그 아람 왕이 갈 때마다 그 전쟁에서 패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우리가 왕을 이 이스라엘 공격하기 전에 엘리사를 먼저 우리가 처치해야 될 거 아니냐. 엘리사를 우리가 처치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러 군대와 말을 동원해서 그 엘리사가 있는 성을 둘러싸 버립니다. 성을 포위를 했어요. 성을 포위해서 이제 엘리사를 잡으려고. 그러니까는 그 아침에 사환이 일어나 보니까 아이 큰일 났어요. 엘리사가 있는 성 그 사환이 보니까 막 적의 병력과 말과 병거, 불병거라 그러죠. 마차죠, 마차. 병력과 또 말과 저 병거가 지금 우리 성을 다 에워싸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사한테 보고를 해요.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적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제 다 잡혀가게 생겼습니다. 아, 그러니까는 엘리사가 어떻게 하죠? 여기서 엘리사가 두려워 떨지 않습니다. 그래? 알았다.
지금 적이 저렇게 말과 병거와 또 뭐 군대가 많이 있지만은 우리 군대가 더 많이 있다. 우리 군대가 더 많이 있다. 그러니까는 사환이 아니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적밖에 없는데 우리 군대가 어디 있냐. 그러니까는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우리 사환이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옵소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엘리사가 기도해서 아군이 병력과 말이, 아군의 병력과 말과 불병거가 그 자기 주변의 그 산에 꽉 둘러차고 차 있어요. 둘러차 있어. 기도를 하고 나니까 사환이 보니까 적들도 있는데 거기 그 뒤에는 더 많은 그 이스라엘 군대, 군대가 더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무리 적이 세게 왔지만은 우리 군대가 더 많은 군대가 있으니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적이 공격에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사환이 여기서 안심하게 됩니다. 사환이 안심하고 그래요. 물론 엘리사를 잡아가지는 못했어요. 나중에 이제 그 아람 군대는 철수하게 됐는데, 이것은 뭘 말하냐면은 그 사환에게 보였던 것, 우군의 아군의 병력 또는 병거 말이 많다는 것은 항상 그건 하나의 천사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 적이 많으면 더 많은 적을 보내주신다. 그래서 어떤 천사에 의해서 그 엘리사를 안심하게 해주고 또 사환을 안심하게 해주고 그 다른 이스라엘 군대들을 더 안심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보이지 않지만은 늘 하나님께서 그 엘리사 또는 그 이스라엘 군대를 지켜주시는 것을 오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우리 주위에서 하나님의 크신 그 영향력, 보호, 하나님의 힘 또는 하나님의 친절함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로마서 8장 39절 말씀을 보면은 보세요. 로마서 8장 39절 말씀을 보면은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으리라. 아무리 높고 깊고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세상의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우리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희들, 예수님을 영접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늘 하나님께서 어떤 세상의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 우리를 지켜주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것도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까 레이놀드 경이 그렸던 그 그림, 그 보포르 추기경의 그 그림, 뭔가 덮어버렸지만은 덧칠했지만은 나중에는 그건 다시 복원이 돼서 살아납니다. 보이지 않는 그 숨겨져 있었지만은 이미 그건 다 드러나게 돼 있죠. 예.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엘리사에게는 항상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천사가 그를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적이 센다 하더라도 적이 센 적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로마서 말씀대로 세상의 어떤 피조물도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여러 군데 명시되어 있는 것 같이 여기에서도 비록 이 세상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영적인 전쟁이 맹위를 떨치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평안의 어떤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탄 마귀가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영적인 전쟁을 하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이죠. 예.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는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늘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살다 보면은 항상 염려와 걱정이 우리를 이렇게 엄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하는 어떤 일들을 보면서 아, 이건 어쩌지? 저건 저렇게 하면 저렇게 되면 어쩌지? 우리는 그런 어떤 염려, 근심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 염려, 근심, 비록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다 살지는 못해요. 그렇다고 우리가 완벽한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실 때 언제나 부족합니다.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에게 어떤 불안감과 두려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불안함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염려와 걱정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함이니라. 네가 부족하고 네가 참 연약하다 할지라도, 또 네가 비록 지금 어떤 잘못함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함이니라. 우리를 이렇게 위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어떤 친절함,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사랑이 늘 우리 옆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 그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시 우리는 전환하면서 또 우리의 마음을 전환하면서 또다시 어떤 새로운 힘과 또 용기를 얻고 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늘 우리를 돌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돌보시는 힘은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떤 것도 우리를 거기에서 끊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예. 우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친절함, kindness unseen 또는 comfort unseen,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 위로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믿고 늘 우리 주님께 감사하며 또 늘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엘리사와 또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었던 불병거와 불말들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엘리사를 지켜주시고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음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또한 우리를 늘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어떤 염려, 근심도 다 던지고 벗어버리고 늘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292장 하겠습니다. 찬송 384장 하겠습니다. 찬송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예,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나의 영혼이 가라고 가라고 늘 우리 두려움과 염려 속에 살지만은 그래도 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 우리를 안위하게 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또 위로와 친절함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늘 주님의 따뜻한 이 위로 안에서 늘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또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안에 사랑 안에 살고 있음을 믿고 모든 우리 갈급함과 두려움을 다 주님께 오늘 또 맡기고 또 힘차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늘 주님 사랑 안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오늘 또한 우리 대한민국도 끝까지 지켜주시고 또 주님께서 공의로운 나라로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오며 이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